안녕하세요. 안과 전문의 김지훈입니다. 혹시 시야가 점점 좁아지는 느낌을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은 조용한 시력 도둑, 바로 녹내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가장 많이 발생하지만 자각하기 어려운 병이기 때문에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녹내장은 간단히 말하면 시신경이 손상되는 병입니다. 우리 눈 안에는 항상 일정한 압력, 즉 안압이 있습니다. 이 압력 덕분에 눈의 형태가 유지되고 시각 정보가 뇌로 전달되죠. 하지만 이 안압이 너무 높아지거나 혹은 시신경이 압력에 예민해서 손상될 때 시신경이 서서히 죽어가며 시야가 좁아집니다. 시신경은 머리카락처럼 아주 가는 신경들이 모인 다발이에요. 한번 손상되면 다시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기 발견이 무엇보다 중요하죠. 문제는 녹내장이 너무 천천히 진행된다는 겁니다. 시야가 조금씩 좁아져도 우리 뇌는 그 빈 부분을 자동으로 보정해요. 그래서 환자분이 직접 느낄 때쯤엔 이미 시신경 손상이 꽤 진행된 상태인 겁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병이 생길까요? 녹내장은 갑자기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대부분은 오랜 세월에 걸쳐 눈 속 구조와 혈류가 조금씩 변하면서 생깁니다. 즉, 하루아침에 시력을 빼앗는 병이라기보다는 조용히 쌓여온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백 퍼센트 밝혀지지 않았지만 다음과 같은 요인이 주요하게 작용합니다. 첫 번째, 안압 상승. 우리 눈 속에는 방수라는 액체가 계속 만들어지고 빠져나가면서 눈의 형태를 유지합니다. 그런데 이 방수가 원활히 빠져나가지 못하면 눈 안의 압력이 높아져서 시신경을 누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안압 상승이에요. 마치 수도꼭지는 계속 켜져 있는데 배수구가 막힌 세면대를 생각해 보세요. 물이 빠지지 않으니 수면이 점점 올라가죠? 눈도 똑같습니다. 방수가 빠져나가지 못하면 시신경이 서서히 눌려버립니다. 여기서 많은 환자분들이 모르고 지나치시는 사실이 있습니다.
안압이 이십일 밀리미터 머큐리 이상이면 위험군으로 분류되지만 한국인의 육십 퍼센트 이상은 정상안압 녹내장입니다. 즉, 안압이 정상이어도 방심할 수 없다는 것이죠. 두 번째, 시신경 자체의 약화 정상안압 녹내장. 방금 간단히 설명드린 안압은 정상인데 녹내장이 진행되는 경우입니다. 특히 한국인에게 가장 많은 형태가 바로 이 정상안압 녹내장입니다. 정상안압 녹내장은 안압은 정상인데 시신경이 예민해서 손상되는 경우입니다. 같은 무게의 가방을 들어도 어떤 분은 어깨가 금방 아프고 어떤 분은 멀쩡한 것처럼요. 시신경도 사람마다 체질이 다릅니다. 혈류가 약하거나 신경이 예민하면 조금의 압력에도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위험 요인으로는 먼저 혈류 장애가 있습니다. 혈압이 너무 낮거나 수면 무호흡증 증상을 갖고 계신 분들이 해당되죠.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도 위험합니다. 시신경으로 가는 혈액 공급이 저하되면서 녹내장의 위험이 증가됩니다. 야간 저혈압도 위험 요인에 해당됩니다. 야간 저혈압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잠잘 때 혈압이 떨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세 번째, 유전적 요인. 가족 중에 녹내장 환자가 있으면 본인도 그 위험이 삼 배, 사 배 높습니다. 특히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중 녹내장 진단을 받으셨다면 본인은 증상이 없어도 반드시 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 실제 제 환자분 중에 어머니가 녹내장이셨는데 나는 괜찮겠지 하고 십 년 넘게 방치하다가 뒤늦게 검사하니 이미 시야가 반 이상 손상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네 번째, 전신질환과 혈류 문제. 시신경은 혈류가 줄어들면 바로 손상됩니다. 그래서 전신질환이 있으면 녹내장이 훨씬 잘 생깁니다. 당뇨가 있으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고혈압이 있으면 혈류가 불안정하죠. 시신경은 미세한 혈관이 그물처럼 얽혀 있어서 조금만 혈류가 줄어도 산소 공급이 떨어집니다. 대표 질환으로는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심혈관 질환, 빈혈, 탈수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혈압이 너무 높은 것도 문제지만 혈압이 너무 낮거나 갑자기 떨어지는 것도 위험합니다. 특히 수면 중 혈압이 떨어지는 분들은 아침에 눈이 뻑뻑하거나 흐린 느낌을 자주 호소합니다. 다섯 번째, 연령과 노화. 육십 세 이후에는 시신경의 회복력이 떨어지고 눈 속 배출 통로가 점점 좁아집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에 녹이 끼는 것처럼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위험이 높아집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통계를 기준으로 보면 사십 대에서는 백 명 중 약 한 명이던 녹내장 환자가 육십 대가 되면 약 사 배인 네 명, 칠십 대가 넘어가게 되면 백 명 중 일곱 명 이상으로 칠 배 이상 증가합니다. 마지막, 생활 습관. 생활 습관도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카페인을 많이 드시거나 엎드려 주무시는 분들, 하루 종일 스마트폰을 가까이 보는 분들이 위험합니다. 녹내장에 아주 치명적인 생활 습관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루에 커피를 몇 잔 정도 드시고 계신가요? 커피나 에너지 음료를 많이 마시면 일시적으로 안압이 올라갑니다. 따라서 카페인 함량이 높은 음료는 하루 두 잔 이하로 줄이는 게 좋습니다. 흡연도 매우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담배는 시신경으로 가는 산소 공급을 방해합니다. 하루 한 갭이라도 시신경 손상을 가속시킬 수 있습니다. 엎드려 자는 버릇도 고치는 것이 좋습니다. 얼굴이 아래로 향하면 안압이 상승합니다. 낮잠도 가능하면 바르게 누워 주무세요. 또한 많은 분들이 아마 예상하지 못한 습관일 텐데요. 무거운 역기 들기나 머리 거꾸로 하는 요가 등의 운동도 일시적으로 안압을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 결국 녹내장은 혈류와 압력의 균형이 무너져 생기는 병입니다. 즉, 혈류를 좋게 하고 안압을 안정시키는 생활 습관이 가장 강력한 예방입니다. 녹내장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먼저 종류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녹내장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일. 개방각 녹내장 만성형. 한국인에게 가장 흔한 형태입니다. 눈 속 배출 통로가 열려 있지만 배수 기능이 떨어져 서서히 안압이 올라갑니다.
증상이 거의 없어 조용한 녹내장이라고 부릅니다. 이. 폐쇄각 녹내장 급성형. 눈 속의 배수 통로가 갑자기 막히면서 안압이 급상승합니다. 심한 두통, 눈 통증, 구토, 시야 흐림, 무지개빛 후광 등이 나타나죠. 이건 응급 상황입니다. 몇 시간 안에 치료하지 않으면 시력을 잃을 수 있습니다. 삼. 선천성 또는 이 차성 녹내장. 드물지만 선천적 구조 이상이나 외상, 약물, 특히 스테로이드 장기 사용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녹내장의 전조 증상. 많은 분들이 아프면 병이겠지라고 생각하시지만 녹내장은 다릅니다. 대부분의 녹내장은 통증이 없습니다. 아프지 않아서 더 위험한 병이에요. 대신 다음과 같은 미묘한 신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첫째, 시야가 좁아지는 느낌이 듭니다. 녹내장은 시야의 바깥쪽부터 조금씩 깎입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눈으로는 잘 느끼지 못해요. 마치 사진을 조금씩 잘라내는데 정면만 남아서 본인은 멀쩡하다고 착각하는 겁니다. 한 환자분이 오셨는데요. 운전은 괜찮은데 가끔 옆에 있는 차를 못 봐요 하셨습니다. 시야검사 해보니 양쪽 눈 바깥쪽이 거의 손상돼 있었어요. 본인은 정면이 잘 보이니까 전혀 몰랐던 거죠. 둘째, 밤에 불빛이 퍼져 보이는 현상입니다. 밤에 운전하거나 불빛을 볼 때 빛이 동그랗게 퍼져 보이거나 무지개처럼 번져 보이는 증상. 이건 폐쇄각 녹내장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어두운 데서 티비를 볼 때 주변이 희미하게 퍼져 보이거나 눈이 뻐근한 느낌이 든다면 그냥 피로로 넘기지 마시고 꼭 검사해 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 눈이 뻐근하고 이마나 관자놀이에 생기는 두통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눈이 무겁거나 머리 앞쪽이 조이는 느낌, 특히 눈을 많이 쓰지 않았는데도 그런다면 안압이 서서히 올라가는 중일 수 있습니다. 신문을 조금만 봐도 눈이 피로하다, 눈을 감으면 둔하게 아프다, 이런 분들 중에 안압이 이십오 이상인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네 번째, 시야가 부분적으로 가려진 느낌입니다.
한쪽 눈으로 볼 때 시야가 살짝 비어 있거나 사람 얼굴의 일부가 보이지 않는다면 이미 진행된 상태입니다. 한 칠십 대 어르신이 티비에서 자막이 잘 안 보인다며 오셨는데 시야검사 결과 오른쪽 눈은 상반부 시야가 거의 사라져 있었습니다. 그동안 왼쪽 눈으로 보완돼서 몰랐던 거죠. 다섯 번째, 급성 녹내장 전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갑자기 심한 눈 통증, 구토, 시야 흐림, 무지개빛 후광이 생기면 이건 응급 상황입니다. 하루만 늦어도 시신경이 영구 손상됩니다. 특히 명절 때 깜빡 졸고 일어났는데 눈이 심하게 아프고 머리가 깨질 듯 두통이 온다. 이건 급성 폐쇄각 녹내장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럴 땐 응급실로 바로 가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시력은 괜찮지만 눈의 피로도가 평소보다 빠르다면 녹내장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어르신들이 요즘 눈이 금방 피로해요 라고 하실 때 그냥 노안이라고 단정하면 안 됩니다. 녹내장 초기에도 같은 느낌이 옵니다. 전등에 전기가 약하게 들어오면 불빛이 희미하죠? 시신경이 약해질 때 눈의 피로도 똑같이 빨리 찾아옵니다. 일곱 번째, 증상이 전혀 없는 경우입니다. 사실 말씀드린 이런 증상조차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증상이 없으니까 괜찮겠지 하시면 정말 위험합니다. 녹내장은 증상이 생길 때면 이미 시신경이 상당 부분 손상된 상태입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이미 어느 정도 진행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없더라도 정기검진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녹내장은 눈이 아파서 병원 오는 병이 아니라 정기검진으로 미리 찾아내야 하는 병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가족력이 있거나 당뇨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일 년에 한 번 시야검사와 시신경 단층 촬영 오씨티를 꼭 받으세요. 검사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안과에서 받을 수 있고 통증도 거의 없습니다. 일. 안압 검사. 눈 속 압력을 직접 측정합니다. 정상 안압은 보통 십에서 이십일 밀리미터 머큐리이지만 한국인의 경우 정상 안압 녹내장도 많기 때문에 정상이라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이. 시야 검사, 시야 결손 검사. 밝은 점이 깜빡일 때마다 버튼을 눌러 시야 범위를 확인합니다. 이 검사를 통해 시야가 손상된 부위를 구체적으로 파악합니다. 삼. 시신경 단층 촬영 오씨티. 시신경층 두께를 정밀하게 촬영하는 검사로 조기 녹내장 진단에 가장 중요합니다. 사. 안저 촬영. 눈 뒤쪽의 시신경과 망막을 사진으로 기록해 변화를 비교합니다. 오. 각막 두께 측정. 같은 안압이라도 각막이 두꺼우면 실제 압력이 낮고 얇으면 실제 압력이 더 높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판단을 위해 꼭 필요한 검사입니다. 이 모든 검사는 약 이십 분 이내에 끝나고 아프지 않습니다. 정기적으로 받기만 해도 실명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녹내장의 치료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요. 녹내장은 한번 손상된 시신경을 복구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치료의 목표는 더 이상 나빠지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치료는 안압을 낮추는 것에 초점이 맞춰집니다. 일. 약물 치료 안약. 안약으로 눈 속 방수 생성을 줄이거나 배출을 늘립니다. 대부분 하루 십이 회 점안하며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단하면 안압이 다시 올라가 병이 진행됩니다. 약에 따라 눈 자극감, 충혈, 속눈썹 증가, 색소 침착 등이 있을 수 있으니 정기적으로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이. 레이저 치료. 배출 통로를 넓히거나 새로운 배출 구멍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통증이 거의 없고 외래에서 가능합니다. 효과는 수년간 유지되지만 다시 올라올 수도 있어 정기 추적이 필요합니다. 삼. 수술 치료. 약물 레이저로 조절되지 않거나 안압이 급격히 높은 급성 녹내장의 경우 시행합니다. 수술을 통해 방수 배출 통로를 새로 만들어 안압을 안정화시킵니다. 녹내장은 완전한 예방은 어렵지만 생활 습관으로 발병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일. 정기검진. 사십 세 이후 이 년에 한 번, 육십 세 이상은 매년 검사하세요. 이. 혈압혈당 관리. 혈류가 원활해야 시신경이 건강합니다. 삼. 카페인 흡연 과음 줄이기. 카페인은 일시적으로 안압을 높일 수 있고 흡연은 시신경 혈류를 악화시킵니다. 사. 적당한 운동. 가벼운 유산소 운동은 안압 조절과 혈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단, 머리를 숙이는 자세, 요가, 역도는 피하세요. 오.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수면 부족이나 스트레스는 혈류를 떨어뜨려 좋지 않습니다. 육. 약물 사용 주의. 스테로이드 계열 약물 연고, 흡입기 포함은 장기 사용 시 안압을 올릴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칠. 눈을 보호하는 습관. 눈을 비비지 말고 장시간 스마트폰을 보거나 어두운 곳에서 글을 읽는 습관을 줄이세요. 녹내장은 빠른 병이 아닙니다. 하지만 느리다고 해서 안전한 병은 아닙니다. 오늘 시력이 괜찮다고 해서 내일도 괜찮으리란 보장은 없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늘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눈은 고장 나기 전까지 아무 소리도 안 낸다. 그래서 평소에 점검해야 합니다. 검진은 병이 있는 사람만 하는 게 아닙니다. 병이 생기기 전에 나를 지키기 위한 약속이에요. 가족 중에 녹내장 환자가 계시다면 지금 바로 안과 검진을 예약하세요. 당신의 시야는 미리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녹내장에 대해 깊이 알아봤습니다. 조용하지만 무서운 병, 그러나 조기에 발견하면 평생 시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건강한 눈을 지키는 여정에 함께해 주세요. 저는 안과 전문의 김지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